자, 이 저장소 안에 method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저장소의 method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네 개로 줄여보세요. 네 개이기만 하면은 돼요. 다른 건 고칠 수 없어요. 절대로 여기는 건들 수가 없어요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얘는 지금 최선을 다했어요. 숫자는 얘가 최선을 다해서 틀어 막았잖아요. 분리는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그렇죠? 스트링을 어떻게 없애겠어요? 그리고 또 그럼 남은 건 뭐예요? 얘네 둘을 하나로 합치는 것밖에 없죠. 자, 사람이라고 쓰면 뭐만 들어올 수 뭐만 연결될 수 있어요? 사람만. 사과라고 쓰면 뭐만 연결될 수 있죠?
사과마.
그쵸, 간단해요. 생물이라고 쓰면은 생물이면 다 연결 가능하잖아요. 이해되시나요?
예.
그러면 사람은 생물이니까 사람 연결 가능하고, 사과도 생물이니까 네, 연결 가능. 여러분 사과는 살아있어요. 그 사과 여러분 그 마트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그 땅에 심으면요, 그 나무 나서 열려요. 그 과일은 살아있는 겁니다. 네, 과일은 생물이에요. 네, 모르신, 그러니까 죽은 거라 생각하시더라고요, 이걸. 네. 자, 생물을 만들고, 그 다음에 여러분 이런 걸 만들 때 좀 센스 있게 이렇게 만드는 게 바로 포인트죠. 딱 봐도 여러분 생물, 사람, 사과는 같은 급인가요? 아니죠. 얘는 묶어주는 역할, 추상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얘는 구체적인 역할을 하죠. 그런 거는 항상 abstract 붙여주는 게 좋아요. Extends 이렇게. 자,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자바한테 알려주는 거죠. 야, 사람은 생물이야. 사과는 생물이야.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실행했을 때 오류 없이 잘 나오죠. 네. 뭐 사람값, 사람값이 나오네? 사람값이 아니라 이거 그죠? 생물이라고 해서 생물. 됐습니다.